자, 우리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어, 모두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반도체 테마 중에서도 SFA반도체, 자, 스파 반도체라고 하죠. 자, 삼성과 직접적인 공급 계약대를 많이 체결하고 있는 기업인 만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아주 큰 상승, 자, 대시세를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흐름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주가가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우리가 지금 핵심적으로 대응해야 될 위험주의 구간과 일부 현금화를 시켜야 될 이 두 가지 자리만 기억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절대 불안에 떠실 이유 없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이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만 확실하게 숙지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앞으로 이 계좌의 수익률이 바뀔 거다라는 거 제가 영상 서두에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SFA반도체 하면은요, 지금 현재 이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부각받는 반도체의 핵심 테마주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통은 대상승을 이어가는 종목들이 많은데 이 SFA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자꾸 이렇게 박스권 수렴 구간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대금들이 자꾸 들어와 주고 있어요. 대금들이. 자, 대금을 뭐겠습니까? 거래대금. 체결량을 의미하는 거죠. 이 체결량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매수의 주체가 강할 경우에는 양봉, 그리고 매도의 주체가 강할 때는 음봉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의미 있는 구간대에서 장대 양봉을 뽑아 올리면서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려 준다라는 거. 자, 뭐죠? 매집이라는 거예요. 매집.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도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어, 올해 일월 그리고 작년 십이월 달에 이렇게 급하게 물량들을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력들 입장에서 볼 때는 주가 상승을 시켜야지 어, 시세 차익을 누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물량 실컷 먹어두고 지금껏 단 한 번도 거래량 발생시킨 적 없이 주가 밀어버렸다는 겁니다. 이거 뭐겠습니까? 개인들 물량 너희들 빨리 털고 나가. 나 시세 안 줄 거야. 자, 개인들 물량들을 이렇게 조정을 시키면서 흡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재도약을 하기 위해서. 자, 유통비율 사십사 퍼센트 종목이고요. 시가총액 팔천억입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느 정도 롤링이 가능한 종목인데 사실상 개인들이 많이 꼬여 있으면은 이걸 주가 올리기 위해서는 상승을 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거나 아니면 아, 상승을 시키면서 매집을 하거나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매집하는 두 가지 패턴이 존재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망한 기업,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전부 다 따라 붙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승시키면서 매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 올라가서 내가 물량을 흡수를 해야 되는데 개인들이 다 따라 붙으니까 물량들이 흡수가 안 돼. 그럼 나중에 롤링을 해가지고 주가 끌어올릴 때 자기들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써서 끌어올렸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상승을 시키는 척 하면서 매집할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과적으로 주가 밀어버리고 바닥 구간 지지받고 그때부터 다시 한 번 더 재상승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은 특히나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러한 자리가 손절할 자리가 아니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같이 추가 매수에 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무턱대고 무조건 사라? 아니죠. 추세가 변곡돼가지고 살아나고 있을 때 매집을 해야지 평균 단가도 낮추고 빠른 결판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SFA반도체, 자, 위험 주의 구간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모해 주십시오. 자, 오천 원 라인 데이터를 되면은 이거, 이건 조금, 어, 세력들이 한 차례 더 밀거나 육 개월 내지 일 년 이후에 상승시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기 때문에 오천 원대 라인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손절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어, 기술적 반등 나와서 추세가 변곡되는 지점, 자, 추세 변곡 지점은 바로 육천 원입니다. 자, 육천 원 구간대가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서 전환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일단은 리스크 관리차 혹은 추가 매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뭐다? 비중 축소. 자, 비중 축소하고 난 다음에 이 현금을 가지고 육천 원대 매물 흡수를 한다. 자, 그러면은 다음 조정 파동에서 우리는 뭐다? 추가 매수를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십니까? 자, 제가 핵심적인 대응 전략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려웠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정리, 정리해드리자면은 주도 섹터다. 그리고 매집 흔적이 보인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현재 저점 위치에 있다. 그러면은 뭐겠습니까? 저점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저점에서 추세 변곡되는지 확인한다라고 하면은 최저점에서 비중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SFA반도체 지금부터는 집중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어, 내가 좀 대응 전략 세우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좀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한 정보들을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특별히 어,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뭐다? SFA반도체. 자, 영어 치기 힘들죠? 자, 일단은 SFA 반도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제가 조금 신경 써서 이 반도체 관련된 신사업 내용들과 추가 매수 타점이 왔었을 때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SFA반도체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어, 특별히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어, 어떤 종목들 추가로 매집할 수 있는 종목 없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유월 달에 우리가 좀 관심 가져보면 좋을 이천이십사 년도의 핵심 섹터, 자, 제가 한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자, 긴 시간 아니고요. 한 이 분 정도만 집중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이 관련된 종목과 내용들 제가 바로 오픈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